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어떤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시는가요? 제 어머님은 이제 팔순이 되시는데 이천이십 년까지 피처폰을 사용하시다 올해 초에 아이폰 에스이 투와 애플워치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노인분께 아이폰과 애플워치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왜 제가 어머님께 아이폰과 애플워치를 추천해드렸는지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얘기가 길어지면 애플워치는 다음 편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이 얘기는 제가 애플을 좋아해서 하는 게 아닌 어머님의 상황을 고려하고 구매를 한 얘기입니다. 물론 전 애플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안드로이드가 좋다, 아이폰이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님은 보통 우리네 나이 드신 부모님들처럼 기계를 잘 다루지 못하십니다. 티비 리모컨 정도가 가장 스마트한 기기라고 할까요? 티비 리모컨도 켜고 끄고 볼륨 up, down, 채널 변경 정도가 다입니다. 물론 요즘 냉장고나 세탁기도 많은 기능이 들어갔지만 그런 것들은 사용하실 생각을 못 하시죠. 기존에 사용하시던 휴대폰도 전화 걸고 받기 정도 외엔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십니다. 하물며 문자도 왔을 때 처음에 한번 확인 가능하시고 다시 보기를 못하셨습니다. 그러니 스마트폰은 정말 사용이 불가능한 것이죠. 하지만 작년 말 아버님을 떠나보내고 혼자 계신 어머님이 걱정되어 어떻게든 연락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이것저것 따져보기 시작했습니다. 동생도 해외에 나가 있어 더더욱 필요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기계를 다룰지 모르시는 어머님은 다른 분들 스마트폰이 부럽지만 덜컥 구매하기엔 겁을 먼저 내셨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과 해외에 있는 저희와의 통화, 특히 영상통화를 하기 위해 반드시 스마트폰이 필요한 상황이었고 선택지는 두 가지였죠. 안드로이드 또는 애플이었습니다. 오늘은 왜 이 두 가지 중 아이폰을 선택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노인분들에게 아이폰이 왜 좋은지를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해외에 있는 가족들과 영상통화와 음성통화, 문자 메시지를 자유롭게 사용하는 게 최우선 목표이기에 어머님의 스마트폰 사용 예정 앱은 몇 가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외의 앱은 사실 크게 필요도 없고 혼란만 줄 수 있어 이게 목적이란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추려낸 게 카카오톡과 왓츠앱이 꼭 필요한 앱이었습니다. 통화용 messaging 앱을 하나만 설치하면 업데이트나 여러 가지 문제로 안 될 경우가 반드시 나오기에 두 가지 이상 연결할 수 있는 영상 메시지 앱으로 선택한 것입니다. 다른 앱도 많지만 카카오톡은 한국에 있는 지인들과 친척분들과 사용하는 목적이고 저희와는 카톡도 가능하지만 왓츠앱만 사용해서 연결하려고 계획했습니다. 그 외 유튜브와 미세먼지를 볼 수 있는 앱 정도만 사용하려고 합니다.
먼저 애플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터치 아이디입니다. 보이시죠? 엥? 터치 아이디가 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어머님께 이게 정말 중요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물리적으로 눌리는 버튼은 설명하기도 직관적이고 이해를 빠르게 하시더군요. 애플리케이션을 설명하다 잘 안되면 무조건 아래 버튼을 눌러 나가 라고 말씀드립니다. 앱이 먹통이 되어 종료할 때도 버튼 두 번 따닥따닥 누른 다음에 화면을 눌러서 위로 올리라고 하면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의 아래 세 개 버튼은 아는 사람은 쉽지만 어머님은 정말 이해를 못 하십니다. 특히 요즘은 대부분 터치로 작동하는데 그 세 개의 영역을 설명하기도 힘들고 실제 실행도 힘들어 하시더군요. 그래서 전 터치 아이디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는데 점점 사라지니 아쉽기만 합니다. 그리고 보안을 위해서 반드시 암호를 넣어야 하는데 이걸 정말 불편해 하시더군요. 하지만 터치 아이디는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 설명할 필요도 없고 정말 편리합니다. 가끔 인식이 안 되면 그때 암호를 넣으면 된다고 말씀드리면 끝입니다. 두 번째는 애플의 폐쇄성입니다. 폐쇄적인 애플이기 때문에 쉽게 이상한 앱이 깔리지 않기에 보안에 있어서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작정하고 달려들면 방법이 없지만 그나마 안드로이드보다 좀 더 나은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 그래도 문자 메시지에 혹시 누르라고 나오는 건 절대 누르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야 합니다. 어머님이 뉴스를 많이 보셔서 보이스피싱이나 이상한 문자는 아예 받지도 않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클라우드를 들 수 있습니다. 어머님이 친구분들 연락처 등록을 하고 싶어 하셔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연락처 수첩에 적어두셨죠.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을 제가 멀리서도 다 등록이 가능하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가끔 필요한 일정도 업데이트 해드리면 잊지 않고 꼭 챙기셔서 정말 좋더군요. 물론 이것은 안드로이드 폰도 가능합니다. 아, 추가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제가 어머님께 사진을 많이 찍으시라고 하고 카메라 사용 방법도 알려드렸고 각종 메시지 앱에서 사진을 받으면 자동으로 포토 앱에 다운이 되는데 이것을 아이클라우드에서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은 정말 좋습니다. 사진 때문에 용량이 꽉 차서 폰을 사용 못할까봐 걱정하시는데 사실 어머님의 사용량을 보면 하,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멀리서 이렇게 필요 없는 사진은 삭제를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번째는 페이스타임의 존재입니다. 앞에서 카카오톡과 왓츠앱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제가 전화 드릴 땐 항상 페이스타임을 사용합니다. 다른 두 앱이 먹통이 될 수도 있고 폰으로 다른 작업을 하더라도 페이스타임은 항상 통화가 가능합니다. 화질도 앱에서 통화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 제가 걸 때는 페이스타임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어머님께 여러 가지를 알려드리면 혼동이 생기실 것 같아 어머님은 왓츠앱을 사용합니다. 왜 카카오톡만 사용해도 되는 것을 굳이 왓츠앱을 사용하느냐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카톡은 해외에서 연결하면 처음엔 좀 잘 되는 것 같다 점점 품질이 떨어지는 것 같더군요. 그러다가 뚝 끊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 한국의 지인들에게 왓츠앱을 설치하라고 해 그것으로 연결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유아이가 카톡은 영상통화를 위해 대화창 옆에 플러스를 눌러서 몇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 왓츠앱은 대화창 위에 음성 영상통화 버튼이 있어 바로 연결되어 어머님이 보기에 보다 직관적이라 이것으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아이폰 에스이 투는 요즘 추세와는 다르게 작고 가벼운 점을 어머님이 좋아하셨습니다. 크고 무거운 것은 처음엔 좋은데 힘들게 느껴지실 것 같다고 하시더군요. 아, 물론 작은 폰을 사용하려면 시력이 좋아하는 점은 있는데 다행히 어머님은 눈이 좋으셔서 폰트 사이즈만 한 단계 조정한 것 외에 아이폰 에스이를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으셨습니다. 추가로 삼성폰에는 갤럭시 워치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듯이 아이폰은 애플워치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갤럭시 워치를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어떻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애플워치는 아이폰과 연동성이 정말 좋더군요. 아이폰의 모든 알림이 자연스럽게 애플워치와 연동되면서 어머니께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용하겠다고 마음을 먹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거의 한 달 동안 꾸준히 반복해서 연습했습니다. 집에 있으면서 메시지로 대화해보고 영상통화, 음성통화, 사진 촬영, 사진 보내기 등등을 연습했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처음 보는 화면이 나오면 무섭고 혹시나 잘못 눌러 자식들과 통화를 못할까봐 전전긍긍 하시기도 합니다. 결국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 완벽하진 않아도 저희가 필요한 정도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그렇게 될 때까지 속 답답한 상황이 참 많이 더 있었죠. 그래도 지금은 통화도 잘하시고 사진도 잘 찍어 보내시는 게 참 좋습니다. 아, 그리고 문자 메시지도 잘하십니다. 앞으로 계속 배우면서 사용하시겠지만 우선 이 정도로도 만족스럽네요. 나이 드신 분들은 보통 효도폰이라고 하는 성능은 좀 떨어지지만 가격에 메리트가 있는 제품을 주로 사용하시죠. 기계도 잘 모르는 노인분이 아이폰을 사용한다면 어쩜 이상하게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꼭 필요해서 아이폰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최대 세 개의 영상통화 앱이 있어서 하나가 안 되면 다른 하나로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안심이 됩니다. 어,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다음 시간엔 아까 말씀드린 애플워치 선택한 이유와 아이폰 영상통화만으로는 불안해 하나 더 추가한 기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부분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얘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휴대폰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